자, 우리 궁을 배웠는데 이제 궁이 있을 때 갱은 어떻게 가는지 알아봐야죠. 궁 그냥 다이브식으로 가주면 됩니다. 네, 상대 정글러 위치를 꼭 확인해야겠지? 상대 정글러 위치 확인될 때 그때 해줘야 돼요. 아주 위험한 거야. 위험하지만 성공률은 되게 높은 다이브 갱. 도망가주면 되지. 이렇게 하고 또 다음 거 볼게요. 또 다른 판으로 넘어와서 또 궁갱을 가는 상황입니다. 궁이 있으면 과감하게 다이브. 이렇게 치고 빠지는 식으로 하면 돼요. 자, 이제 또 다이브 갑니다. 타워 다이브는 벗어나서 활발한 교전 때 어떻게 궁을 써야 되는지. 지금 저기까지는 들어가지 못해. 계속 빼면서 분신을 끝까지 봐줍시다. 분신이 계속 돌아 뒤에서 이렇게 접근해주면서 꼭 다이브가 아니더라도 궁을 딜로 넣음으로써 잡을 수도 있어요. 지금은 이제 bottom으로 내려왔죠. 니달리 예상 W를 기가 막히게 깔아주고 잘라줍니다. 이렇게 다이브 할까 말까 주춤거리면 그냥 계속 핑 찍으세요. 잡자고. 궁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. 지금 또 보싸움이 일어나는데 3대2지만 과감하게 도전해봅니다. 궁이 있을 땐 과감하게 해주는 게 좋아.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요. 보면 쿨 타임이 계속 돌아. 한번 싸울 때 두 번씩은 계속 돌려줘야지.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궁 쓴다고 다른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들진 않아요. 한번 싸울 때 스킬을 두 번씩은 쓸 수 있죠.